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7절에서 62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갈릴리 사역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시고자 했다가 배척 받으신 후 다른 길로 우회하여 가시는 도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12명을 당신의 제자로 부르시고 함께 다니셨지만 12명뿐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이 어디에 가시든지 그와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건 많은 사람들이 그를 에워쌌으며 동행하였습니다. 무리 중에 예수님을 따르려고 마음먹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반기거나 좋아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뽑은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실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존의 12명의 제자를 부르실 때는 그들이 자발적으로 나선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상대편의 의향을 묻거나 동의를 구하지도 않고 부르셔서 당신의 제자로 삼은 반면에 본문에 나오는 세 사람 중 첫 번째 사람에게는 의지적으로 따르려 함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제자로 받아들이지 않고 큰 결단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나머지 두 사람의 반응을 보시고 당신의 제자로 합당치 않음을 지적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들에게 이런 반응을 보이셨는지 알아보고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스스로 나온 사람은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 사람은 신중함이 없이 영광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르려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의 감정을 앞세워 영광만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려면 물질적인 궁핍이나 사람들의 배척과 같은 고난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부딪혀야 할 일들을 분명히 일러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고 믿음의 인내가 요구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운동선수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의 영광을 얻기 위해 4년간 피나는 지옥훈련의 고통을 참습니다. 그렇게 해도 금메달을 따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처럼 영광을 위해 엄청난 고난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고난 없이 영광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일이나 영적인 일에서나 영광만 바라보고 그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한 예로 많은 청소년들이 연예인의 화려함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영광만 보고 그 길을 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만만치 않습니다. 스타가 되는 것은 많은 고난과 훈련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오고 시련이 왔을 때 이겨내지 못하면 그만 포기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일도 영광만 보고 했다가는 실패하기 십상인데 하물며 하나님의 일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일은 사단이 방해하기 때문에 세상이 힘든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고난이 큽니다. 때론 하나님께서도 훈련 차원에서 힘든 고난을 주십니다. 당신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 영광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고난을 주십니다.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기 위해 보디발의 집에서 10년간, 감옥에서 약 3년간 훈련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들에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훈련을 시키십니다. 이것은 개인뿐 아니라 민족도 그렇게 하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곧장 출애굽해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광야를 지나야 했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황량한 사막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는 훈련을 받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불순종했던 조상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이처럼 한 나라도 영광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고난을 각오해야 합니다. 높은 산일수록 골은 깊듯이 역으로 고난이 깊을수록 영광은 큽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전인격적으로 합니다. 이성과 감정과 의지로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정의는 사람마다 성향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성적이고 어떤 사람은 감성적이고 어떤 사람은 의지적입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성향이 다를지라도 우리는 이 세 가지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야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공동체에서도 지정의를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공동체에는 많은 일들이 발생합니다. 문제들 중에는 이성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가 있고 어떤 것은 감성적으로 풀리는 문제가 있고 어떤 것은 행해야 해결될 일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문제의 성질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사람을 적시적절하게 세워야 합니다.
혹은 교회마다 조금씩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는 이성적으로 성경 공부에 치중하는 교회가 있는 반면에 감성을 터치하는 찬양에 치중하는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의지적으로 이웃의 봉사를 하여 좋은 소문을 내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도 각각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나 공동체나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잘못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개인이나 공동체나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이성만 앞세운다면 좋은 의견은 많이 낼 수 있지만 앉아서 탁상공론만 할 수 있습니다. 뜨거움이 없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성만을 앞세우지 말고 열정을 가지고 실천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이성만을 앞세운다면 신앙은 냉랭해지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정하게 되고 자유주의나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감정만을 앞세우면 처음에는 잘 될 것 같지만 일만 저질러 놓고 마무리를 못할 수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계산하고 순서를 정하여 일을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감정만 앞세운다면 말씀을 무시하게 되고 신비주의에 빠지거나 그 뜨거움이 식어지면 믿음의 자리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성과 감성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며 의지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감성으로 깨달은 말씀을 뜨겁게 사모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이래야 온전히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성경 지식이 많다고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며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겨서도 안 될 것입니다. 또한 내 봉사가 나를 높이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 신앙 자세를 성찰하여 이성적으로 말씀만 보는 것에 많은 시간을 쓴다면 기도에 힘써야 할 것이고, 감정적으로 기도하는 데만 많은 시간을 쓴다면 말씀을 읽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균형을 잡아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스스로 제자가 되고자 나온 첫 번째 사람에게 경고하시고 이번에는 예수님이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라 했을 때 자기의 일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일을 우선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려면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자기 일을 우선으로 하려는 이 사람에게 미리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로서 갖춰야 할 가장 근본적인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우선순위로 사는 것이 제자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받은 첫 번째 문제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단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받은 것은 돌을 떡이 되게 하라 라는 유혹이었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40일간 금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는 문제가 가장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사단의 유혹은 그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구했습니다. 자기의 문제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인간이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것이고 늘 우리들을 괴롭히는 문제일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래로 항상 있어 왔던 것입니다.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리 먹고 사는 문제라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으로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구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세 명의 족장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삭은 평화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족장들과는 다르게 리브가라는 단 한 명의 아내와 평생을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아 누렸는데 그것은 그가 아브라함의 아들로 택함을 받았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26장 25절의 말씀에 보면 이삭이 그곳에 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거기 장막을 쳤더니 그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이삭이 어떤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았느냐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에게 가장 우선인 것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이나 지금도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에 따른 손해와 핍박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직 생활을 하는 직장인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옳고 그름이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세태의 흐름에 따라 과거의 죄가 지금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판단을 인간들이 하다 보니 가치관의 변화에 따라 옳고 그름이 자기중심으로 되어 내게 유익은 선한 것이고 손해는 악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 보면 반드시 세상의 가치관과 부딪히게 됩니다.
불신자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그럴 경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할 때 불신자들은 핍박합니다. 요즘은 하나님 우선순위로 사는 것을 이기주의나 사회 부적응으로 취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의 세태에 거슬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또 다른 사람에게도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세 번째 사람은 예수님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것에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좋은 것을 놓지 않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혈연관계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려면 세상에 의지할 것들을 끊어야 하기 때문에 세상의 것을 의지하려는 이 사람에게 미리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가 되기 위해 누가복음 14장 26, 27절에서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말씀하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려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에 의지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도 죽기까지 혹은 죽음을 가까우면서까지 그렇게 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부터 22절에 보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적으로는 전혀 흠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은 자기 스스로도 영생을 얻는 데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뿐 아니라 그를 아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의 부족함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 청년이 하나님을 믿고 율법을 따랐지만 그가 정작 믿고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이었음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 청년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정작 세상에 좋은 것, 세상에 의지할 만한 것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원하는 신앙생활이 이 부자 청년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한편으로는 세상이 좋은 것을 의지하고 놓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말로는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세상이 좋은 것도 일반 은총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고 손에서 놓지 않습니다. 그것이 주는 이익과 즐거움을 계속해서 누리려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은 중심으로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명목상으로 세우고 뒤로는 물질, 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온전한 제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내 자신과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을 내 주님으로 모시고 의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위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의 세 가지 조건을 다 이룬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했습니다. 그 이후 아라비아에서 3년, 고향 다소에서 약 7년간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얼마든지 편하게 존경받으며 잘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복음 전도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화려했던 과거의 물질, 명예, 권력을 다 내려놓고 무명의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복음 전도자의 삶은 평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고난의 길, 희생의 길을 갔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라고 말하고 24절부터 27절까지 더 구체적으로 자기가 겪어온 고난과 역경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에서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잘못해서 죄값을 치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 겪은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했기 때문에 겪은 것들이었습니다. 이런 삶은 바울만이 아닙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이런 고난과 역경을 겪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길은 힘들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자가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럼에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고난의 길을 갔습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웠어도 성령님의 이끄심이 우선으로 순종했습니다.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었는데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드로아로 내려갔다가 밤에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이렇게 그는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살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아무리 자기 생각이 좋아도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했습니다.
바울이 활동하던 때 베드로는 사도의 수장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은 다 베드로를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은 잘 몰랐어도 베드로는 다 알 정도로 베드로는 당시 바울보다 더 영향력을 끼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할례자들이 오자 도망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한 유대인들과 바나바도 함께 도망쳤습니다. 이것에 대해 바울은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책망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라고 책망했습니다. 바울이 사도들의 최고 수장인 베드로를 이렇게 책망한 것은 베드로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아서 잘못했기 때문에 책망한 것입니다. 바울은 누구를 대하든지 사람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대했습니다. 항상 하나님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기의 모든 조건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세상적으로 의지할 만한 좋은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내려놓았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9절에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기의 좋은 조건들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만족했습니다. 그에게는 세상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바리새인이었으며 당시 최고의 학문을 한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최고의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십자가만 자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러나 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십자가만 전했다고 선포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이처럼 바울은 자기의 세상적인 조건들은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고난을 감수해야 합니다. 희생을 각오해야 합니다. 화려한 영광만 생각한다면 얼마 못 가 곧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려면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거부하고 성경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려면 세상의 좋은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따른다면 그에 합당한 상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과는 비교되지 않은 크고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온전히 예수님을 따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은혜를 누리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따르기가 더더욱 어려워가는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셔서 강하고 담대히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